주식시장에서 거래 이상 거래가 발견되면 당장 거래 중지시키고 뭐 아주 압도적인 검사를 한다든지 해서 이런 세력들을 발본색원해 내는 게 필요합니다.
김건희 무죄 받았는데?
뭐 코멘트하지 않겠습니다.
아, 예.
네.
근데 민주당 허영 의원 같은 경우에는 천스닥도 아니고 삼천닥을 얘기했단 말이에요.
네, 삼천닥.
그러니까 뭐 시점이 언제인지 얘기하지 않았지만 만약에 올해 뭐 삼천닥 얘기한 거면 허영에 빠졌나 보죠. 뭐. 우리가 작전 세력이라고 부르는 이 주체들은 부실기업을 포장해서 테마라는 이름으로 주가를 띄우고 거기에 또 부응하는 세력들이 많이 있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시장이 항상 투기판이 되고 항상 개인 투자자들은 뒤늦게 따라가서 뭐 이런 용어 적절하지 않지만 설거지를 하게 되고 이런 그런 상황들이 반복되는 거거든요.
물리죠. <laughs> 네. 네.
그래서 물이 다 바닥까지 말라봐야 누가 벌거벗고 수영했는지 알게 된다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 구간에선 아직까지 누가 손실을 봤는지 잘 모르지만 예를 들어서 대형 금융사가 여기에 만약에 엄청난 손실을 봤다라고 하면 남들이 다 미쳐서 뭔가 가격을 막 하늘로 날리고 있을 때 그거 따라가면 지옥에 빠질 겁니다.
네. 네. 네.
조심하시길.
네. 코스닥 시장에 대대적인 메스가 가해집니다. 정부와 금융당국이 시장의 신뢰를 갉아먹는 부실기업들을 과감히 퇴출하겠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밝혔는데요. 오늘 대담에서는 이번 구조조정이 코스닥 시장의 체질 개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또 우리 코스닥의 불신을 씻어내는 전환점이 될 수 있을지 심도 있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5년 만에 1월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죠. 코스닥이 뜨거운 시작을 알렸는데 이번 랠리, 이거 단순한 연초 효과인 건지 아니면 이게 계속해서 대세로 가는 건지 일단 궁금한데요.
네, 일단 저는 지금 현재 상승은 방향은 우리가 작년 12월 달에 이미 예측했잖아요.
네.
정책적인 배려가 있어서 올해는 코스닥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 뭐 단언코 말씀드리지만 과속입니다. 숫자를 동반하지도 않았지만 숫자를 동반하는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과속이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 유일하게 과속이 아닌 종목은 전체 시장 통틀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빼고는 없죠. 이 두 종목은 실적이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지금 모건스탠리가 지난주 말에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삼성전자 240조를 얘기하고 있어요. 한 분기당 60조 나온다는 얘기인데 근데 목표 주가는 또 21만 원으로 엄청 보수적으로 잡았습니다.
네. 네.
그래서 혼자 반도체 좋을 때 winter is coming 했던 모건스탠리니까 전혀 신뢰가 안 가지만 어쨌든 지금 이익 상단을 계속 높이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이런 업종들 낙수 효과가 기대되는 코스닥의 대표 소부장 종목군들이 많이 있지만 이런 종목군들이 실적이 4분기에 올라온 게 전혀 없어요.
네.
올해 아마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그걸 선반영해서 주가가 올라간다는 것을 고려한다고 하더라도 과속이고요.
네.
로봇 같은 건 아예 숫자도 없고 앞으로도 없을 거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걸 생각해보면 코스닥이 과속된 것은 분명하다. 그래서 올라갈 때도 막 5%씩 튀는 것처럼 반대로 내려갈 때도 5%씩 튈 수 있기 때문에 신규 매수는 잠시 조금 우리가 숨 고르고 가는 게 좋겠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민주당 허영 의원 같은 경우에는 천스닥도 아니고 삼천닥을 얘기했단 말이에요.
네, 삼천닥.
그러니까 뭐 시점이 언제인지 얘기하지 않았지만 만약에 올해 뭐 삼천닥 얘기한 거면 허영에 빠졌나 보죠 뭐.
아, 그렇게 말장난으로 시작하겠다는 겁니까?
이름 따라간다 뭐예요?
뭐 아니, 전 그렇게밖에 안 보이고 말장난이 아니고 진짜 그렇게 보이는데?
아, 왜냐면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면서 경제 관련한 숫자는 딱 하나였습니다.
네.
코스피 5000.
네.
그리고 코스피 5000 넘었잖아요.
넘었죠.
촬영 시점으로 예, 지금 뭐 5000선이 무너졌다가 뭐 이런 소식도 있긴 하지만 일단 5000을 넘었어요.
예상보다도 조금 빠르게 넘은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네.
모두가 이재명이 허언을 한다. 이 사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 어떻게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5000선을 가냐.
네.
근데 5000선 갔단 말이죠.
네. 네.
지금 이재명 정부는 공약으로 내세운 경제 수치 달성을 했습니다.
네. 네.
이제 이재명 정부는 여기서 마무리해도 여한이 없는, 그렇죠.
아, 갑자기 마무리요?
여한이 없는 정부가 됐어요.
<laughs> 네.
그런데 이제 5000, 코스피 5000 말고 코스닥 1000 시대를 열어가겠다라고 했는데 1000도 넘어버렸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3000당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원래 이게 저희 시험 공부할 때도 그 목표치에 도달하면 또 더 높은 목표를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코스피 5000 위원회가 폭주를 하기 시작합니다.
네. 아, 그냥 지른다, 이제.
그렇죠. 이제 막 3000당 얘기 나오고 그거에 대한 제반 법제는 지금 도입이 전혀 안 돼 있고 심지어 규제나 안 그러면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 금융위의 발표도 아직은 나오지 않았어요.
네. 네.
그런데 연기금들이 지금 미친 듯이 사고 있거든요.
네. 네.
개인들은 팔고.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기대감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계속 얘기했던 게 뭡니까? 연기금이 코스닥을 사서 하단부를 막아주면 이거 천스닥 1500 코스닥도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그거에 대한 반대급부를 지금 천스닥을 달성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아, 그러면 연기금들이 왜 이렇게 최근 들어서 코스닥을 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연기금이 산다라기보다는 정확하게 표현하면 개인들이 사는 게 간접적으로 금융투자로 보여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코스닥 150 같은 ETF 상품들이 여러 개 있잖아요.
아, 네. 네, 네.
이거 뭐 연기금도 들어왔지만 연기금보다는 더 강하게 밀고 들어오는 건 지금 금융투자거든요.
개인이. 네.
그러니까 금융투자는 왜 사냐?
네.
자기들이 사고 싶어서 사는 거냐가 아니고 개인들이 코스닥 ETF, 150 ETF를 많이 당기면 그러면 구조가 어떻게 돼 있냐면 이거 운용하는 회사에서 그만큼 사야 되고 운용하는 회사에서 사게 되면 ETF 발행 물량이 부족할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이 금융투자가 다시 채워 넣어야 되는 구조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금융투자의 매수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게 개인 매수에 거의 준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구조상으로는 금융투자와 연기금이 산 걸로 보이지만 연기금은 정말 일부고 거의 하루 단위로 지난주까지 1조 7천억, 그러니까 일간 기준으로 하루에 1조 7천억 정도씩 사 제낀 이 금융투자의 매수는 상당 부분이 개인 투자자들이 이끈 ETF 매수에 가깝다라고 봐야 돼요.
네. 네. 네.
그리고 연기금이 지금 뭐 들어오는 그 사실이 확정적인 게 뭐냐면 정부가 1,400조 원대의 연기금 운영에 대한 평가 항목에다 코스닥 지수를 반영하기로 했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완벽하게 정착이 되면 연기금 코스닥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예요.
네. 자연스럽게 참여가 늘어나겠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해외 투자 비중도 축소하는 거를 권고를 한 상황이고요.
네.
그러니까 이런 형태에다가 또 국민성장펀드 같은 게 이제 코스닥에 대한 모험자본에다가 투자를 하는 그런 형태로 들어오기 때문에 유동성은 코스닥이 풍부해질 수밖에 없다.
네.
그러니까 천스닥을 훌쩍 뛰어넘는 그런 과속을 할 수밖에 없는 기반은 마련돼 있다.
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코스닥 3000 간다. 어쨌든 포부는 좋은데 말씀하신 대로 이제 정책적인 부분이 아직 정확하게 제정이 된 부분은 없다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럼 디지털 자산이나 토큰 증권, 벤처 투자 활성화 이런 전망은 좀 어떻게 되는 건지 궁금한데요.
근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조금 이따 국장이 자세히 설명해 주실 텐데 저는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퇴출 진입에 대한 문제라고 생각해요.
네. 아, 부실기업 퇴출.
더 중요한 건 진입하는 것도 조금 자유롭게 해주고 퇴출도 굉장히 강력하게 해야 된다.
네. 오, 네.
그러니까 소위 이 지금 주식시장에서 만들어내는 이 주식시장 왜곡의 주체들, 소위 우리가 작전 세력이라고 부르는 이 주체들은 부실기업을 포장해서 테마라는 이름으로 주가를 띄우고 거기에 또 부응하는 세력들이 많이 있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시장이 항상 투기판이 되고 항상 개인 투자자들은 뒤늦게 따라가서 뭐 이런 용어 적절하지 않지만 설거지를 하게 되고 이런 그런 상황들이 반복되는 거거든요.
물리죠. <laughs> 네. 네.
그래서 정말 뭐 이 대통령이 계속 언급하고 있지만 주식 가지고 주가 가지고 장난치는 세력 박살을 내겠다라고 했는데 이거 하기 위해서는 부실 기업들은 빠르게 퇴출시키고 그다음에 기준도 명확하게 해야 돼요.
네. 네.
어설픈 기준으로 뭐 3년 뭐 적자 내면 뭐 이게 아니고 뭔가 주식시장에서 거래 이상 거래가 발견되면 당장 거래 중지시키고 뭐 아주 압도적인 검사를 한다든지 해서 이런 세력들을 발본색원해 내는 게 필요합니다.
네.
김건희 무죄 받았는데?
뭐 코멘트하지 않겠습니다.
아, 예.
<laughs> 어쨌든 지금 이런 세력들의 발본색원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봐서 시장에 진입하는 것도 약간 풀어줄 필요는 있겠다.
네.
그렇다고 뭐 아무거나 막 개나 소나 다 상장시키라는 건 아니지만 상장의 기준은 조금 낮춰주되 들어와서 어설픈 기업들은 또 빠르게 퇴출될 수 있는 이런 순환 구조를 만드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네, 네. 네.
그리고 천스닥을 달성하게 했던 그 아주 상징적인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네.
지난달 말에 이재명 대통령이 그런 얘기를 했죠. 왜 금감원이 인지수사권을 못 갖게 하냐. 금융위가 빨리 법을 바꿔가지고 인지수사권을 갖게 해라.
네.
이렇게 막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네.
그 얘기는 뭐냐. 지금은 금감원 특사경이 인지수사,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이상징후를 파악하고 자체적으로 신속하게 그 문제를 잡아내는 그걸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검사가 판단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죠. 또 퇴출도 3심 제도까지 써가지고 한 퇴출하게 되면 뭐 한 3년 막 이렇게 걸려요. 문제가 생긴 다음에 3년 뒤에 퇴출하고 막 이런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요거를 아주 금감원이 신속 정확하게 할 수 있는 상징적인 그 가르마를 이재명 대통령이 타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장난치는 기업들, 테마로 먹고 사는 그런 좀비 기업들, 그리고 기존에는 이제 40억 원 정도였는데 시가총액이 이제 150억 원으로 상향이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시가총액, 그러니까 그거에 못 맞추면 퇴출할 수 있는 기준도 만들어주고, 또 2028년에 300억 원까지 늘리고, 그리고 매출액도 30억 원에서 이제 100억 원 늘립니다.
네. 네네.
사실 30억 원 만드는 건 구멍가게도 30억 원 매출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못 벌고 이상한 짓거리를 하는 곳을 즉시 퇴출시키고 조사하고 잡아낼 수 있는 그런 기반들이 계속 마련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를 코스닥에 할 때 그런 그 심리적 불안감을 어느 정도는 해소했기 때문에 지수가 천스닥을 넘어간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소위 이제 주식시장의 테마라는 것도 없애야 돼요. 테마라고 하는 것 이미 ETF가 만들어지면서 테마라고 하는 것을 시장에서 명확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뭐 네이버 증권에도 보면 테마라고 해서 뭐 수도 없이 막 널브러져 있고, 그다음에 뭐 다른 뭐 정보 제공 업체들 쪽에서도 뭐 자신들이 뭐 테마라고 만들어서 뭐 이상한 테마들을 막 만들어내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정말 그 테마에 어울리는 종목도 몇 개 있지만 정말 쓰잘데기 없는 그런 종목군들이 테마라는 이름으로 묶여서 다른 종목 올라갈 때 같이 떠올라가는 거 엄청나게 많고요.
네네. 별별 테마가 다 있더라고요. 네. <laughs> 네. 네. 네.
그다음에 코스닥 시장의 또 하나의 문제는 제3자 유상증자 같은 걸 통해서 계속 주인이 바뀌는 그런 기업들도 허다합니다.
네. 네. 네.
그런 기업들은 뭐 전부가 나쁜 기업이라고 우리가 속단할 수는 없지만 실상을 살펴보면 유상감자를 하고 다시 유상증자를 해서 특정인에게 주식을 몰아주는 그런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런 기업들이 대부분 뭔가 좀 안 좋은 거래에 이용되는 경우가 실제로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빠른 속도로 퇴출하거나 아니면 바로 퇴출하면 개인 투자자들의 피해가 너무 크니까 최소한 거래를 중지시켜서 상당 부분 돈이 묶이게 만들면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 돈으로 하지 않아요.
네. 네. 네.
어디서 돈 끌어들여서 하거든요.
네네.
한 3개월에서 6개월만 묶여두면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망가진다.
네네.
그래서 이런 어떤 조치들이 좀 빠르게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
저는 또 말씀을 듣다 보니까 궁금해지는 게 이 코스닥 시장이 코스피로 입성하기 전 예비 발판으로도 지금 사용이 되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문제가 없는 건가요?
그러니까 저는 차라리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올라가는 그런 단계를 좀 더 명확하게 구분해 줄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코넥스 같은 것들을 활발하게 만들어줘야 소위 이제 개인들이 정보를 알 수 없는 장외 시장에서 어설픈 거래를 하다가 손실 보는 경우도 줄어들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코넥스 시장을 좀 활성화시켜주는 게 맞고, 코넥스, 그러니까 코스닥에서 잘못하면 코넥스로 빠르게 떨어뜨려서 더 degrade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도 필요하고, 대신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가려면 제가 보기에 뭔가 하나 장벽을 좀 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뭐 시가총액이 얼마 이상이라든지 매출 얼마 이상이라든지 이런 구체적인 조건이 좀 필요하지 않나.
네네.
왜냐하면 전부 코스피로 가서 변동성 피해가려고 하면 그러면 코스닥 시장은 영원히 클 수 없어요.
네. 그러면 지금의 현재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동하려면 어떤 조건 이런 게 있나요?
지금은 상장 이전 심사를 받으면 되죠. 거기를 통과하면 갈 수 있는 건데, 물론 코스피 거래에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몇 년 뭐 이익 발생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지만 그런 기본적인 조건들을 채우고 쉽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단계거든요.
네네. 네.
저는 이건 조금 더 어렵게 만들어서 코스닥은 코스닥대로 좀 키우고 코스피는 코스피대로 클 수 있는 그런 어떤 확실한 가리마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그래서 그 금감원이 인지수사권을 갖게 되는 그 시점이나 방식이 되게 중요한데, 이렇게 되면 어떤 형태가 있냐면 기준을 수립하는 건 금융위가 해요.
네. 네. 네.
그리고 잡아내는 거 감시 역할은 금감원이 합니다.
네.
그리고 현장 집행은 거래소가 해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코스닥에서 문제가 있었던 기업들은 빨리 퇴출시킨다 그랬잖아요.
네.
뭐 3심제도 없애고 2심제로 하고, 지금은 뭐 대법원 막 소송 걸어가서 막 한 3년, 뭐 4년 이렇게 걸리는 것도 1년 6개월로 막 단축시키고 이렇게 하면서 퇴출을 시키는데, 물론 코스닥에 들어갔을 때는 처음에는 우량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본인들이 사업을 잘해보려고 들어갔다가 이상한 사람들과 엮여가지고 망가지는 케이스도 되게 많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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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이거를 완전히 퇴출을 시키면 시장에 들어올 수 있는 기업들은 정말 모험 자본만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스타트업이나 벤처가 들어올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기존에 있던 퇴출된 회사들은 코넥스에서 다시 재기할 수 있는 발판을, 그렇죠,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중기벤처부가 또 회사들을 계속 지원을 하면서 키워나가야 되잖아요.
아, 패자부활전 같은. 네. 오, 네. 네.
그래서 그 중기벤처부하고 거래소가 같이 협업을 해가지고 여기서 기술력이 있거나 아니면 미래 성장성이 있는 유니콘 기업들을 코스닥에 바로 직상장시켜서 이렇게 자본을 유입시킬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아주 유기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 유기적인 방식이 서로의 그 이득 때문에, 그 조직 간의 서로의 이득 때문에 잘 안 되고 있다.
네. 기업. 네. 아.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왜냐면 제가 설명을 하나 해드릴게요.
네.
민주당이 지금 금융위와 금감원을 해체해가지고 금융감독위원회로 만드는 거, 소비자보호원 이렇게 하는 금융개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시점이 언제냐면 대략적으로 올해 그 9월이나 10월쯤에 일어날 국정감사 전에 조직 개편이 일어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지금 이찬진 금감원장, 이억원 금융위원장, 그 다음에 정은보 거래소 이사장이 각자 도생 형태로 자기의 꿈을 위해서 달리고 있는 겁니다.
네.
무슨 얘기냐?
네.
이찬진 금감원장은 이재명 대통령한테 돈 3억 원 어려웠을 때 빌려주고 그렇게 아주 친구를 잘 지내는 그런 최측근이잖아요. 이 양반은 눈치를 보지 않고 자기네가 인지수사권을 가지고 장난치는, 패가망신을 당해야 되는 주가 조작 세력을 뿌리 뽑겠다는 이 생각이 가득 차 있어요.
네.
근데 문제는 인지수사권이라는 건 공무원이 갖고 있어요. 민간인이 경찰의 역할을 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수사를 한다는.
그렇죠. 수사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금융위가 그거를 안 된다고 하는 거거든요.
네.
민간인이 같이 똑같은 민간인한테 당신 이거 잘못하는 거 아니야? 당신 신분이 뭔데? 나 민간인이다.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인지수사권을 제대로 집행을 하려면 금감원 특사경이 공무원 신분이 되는 게 가장 안정적입니다.
음.
대통령이 뭐 이 얘기 저 얘기를 한다 그래도 가장 안정적이에요.
어. 네. 어.
그러니까 이찬진 금감원장은 그 조직 계속 그 금융조직 개편을 하면 금감원 내부에 있는 사람들이 몇천 명이 막 반대 시위하고 그랬잖아요.
네. 네네.
그거를 안정화시키면서 금감원이 진정한 경제 검찰로 거듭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놓는 그 기반을 마련하는 게 이 사람 목표인 것 같아요. 근데 이억원 금융위원장은 완전히 얘기가 다르죠. 왜냐면 국내 금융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다 기재부로 가는 그런 구조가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쪽에 이억원 금융위원장은 제대로 개혁을 위한 그 정책 뒷단에서 밀어주는 국민성장펀드 같은 것들을 성공을 시키면서 금융위가 대통령이 낙점한 이 경제정책을 성공시켰다는 이 기치를 하나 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우리를 해체한다고?
네.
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절박한 상황에 처해 있는 거예요.
음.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실행을 해야 되는 거래소 이사장인 정은보 이사장은 약간 달라요. 이 양반은 자기가 지금 여기서 코스피 5천 했죠.
네.
그 다음에 삼천닥 만약에 해내죠. 그러면 이 사람은 그걸 자기의 실적으로 해서 경제부총리나 금융위원장이나 경제수석을 가고 싶은 사람이에요.
네. 어. 각자의 꿈이 다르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서로 동상이몽을 하면서 지금 열심히 서로 뛰고 있는 거예요.
음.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이 금융조직 개편이 확정이 된다.
네.
그러면 공무원들이 일 안 하고 뒤로 누울 수가 있거든요.
어.
뭐 어차피 해체되는 거. 내 열심히 하면 먹을 거야. 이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금 민주당도 조심, 금융위도 조심, 금감원도 조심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아. 음.
지금 제일 열심히 하는 사람은 뉴욕에 가서 막 IR 그 홍보하고 막 이러고 있는 정은보 이사장만 지금 엄청 열심히 뛰고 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굉장히 좀 설명을 쏙쏙 잘 해주셨는데 인사는 만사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코너 하나 만드시는 것도 네.
아, 그렇게 하기에는 제가 또 그럼 전화 받습니다. 예, 그분들한테 전화를 받습니다.
인사는 좀 위험한가요? 인물 관련 좀 위험하군요. 네.
하여튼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이야기했던 왜 인지수사권을 안 주냐, 금감원만 인지수사권을 제한하는 건 부당하다라고 이야기했던 그 멘트에 이런 내용들이 뒤에 쫙 있는 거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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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것들이 얼마나 유기적으로 잘 돌아가느냐에 따라서 3천닥은 좀 심하고요.
네. 네.
1,500, 2,000도 좀 많을 것 같습니다.
2,000은 좀 많아요? 약간 흥정한 느낌.
예, 1,500은 돌파할 것이다.
<laughs> 1,500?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근데 이 1500이 들어오는 데 있어서 핵심 포인트는 리벨리온이나 지금 시장에서 워낙 주목했던 그 AI 쪽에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어느 정도의 가격에 어떤 식으로 코스닥에 스며드느냐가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네. 네, 네.
퓨리오사 AI 같은 이런 기업들 말이죠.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녹아들면서 국민성장 펀드나 뭐 연기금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참 이렇게 어떻게 뭐 스무스하게 녹아들었을 때 조심스럽게 가는 것이 지금처럼 뭔가 미친 척하고 막 밀어붙이는 이런 상황은 제가 보기엔 전혀 좋은 장세도 아니고요.
네. 희망편. 네. <laughs> 네.
그다음에 이제 지난 주말에 있었던 금 가격 폭락, 은 가격 폭락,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봐야 돼요.
네. 네. 맞아요.
왜냐하면 은이 장중에 50% 폭락했거든요.
그러니까요.
이게 우리 입장에서는 그냥 뭐 그런 거보다 할 수 있는데 이 굉장히 이 위험한 게 뭐냐면 이 정도의 폭락을 가져갔으면 선물 시장이니까 당연히 레버리지를 쓸 거 아니에요?
네. 네.
당연히 마진콜이 불러와서 50%까지 급락한 거고 나중에 20% 휘감은 건데 그러면 이 과정에서 누군가는 엄청난 손실을 봤을 거란 말이죠.
네, 네. 맞아요.
지금 주식 격언 중에 그 워렌 버핏이 했던 얘기인지 찰리 멍거가 했던 얘기인지 헷갈리는데 물이 다 바닥까지 말라봐야 누가 벌거벗고 수영했는지 알게 된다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 구간에선 아직까지 누가 손실을 봤는지 잘 모르지만 예를 들어서 대형 금융사가 여기에 만약에 엄청난 손실을 봤다라고 하면 그러면 그들은 뭘 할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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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동안 이익 많이 본 데서 주식 엄청나게 팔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러면 대표적으로 우리 증시, 그 다음에 뭐 일본 증시 이런 쪽에 팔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그 다음에 케빈 워시가 나오면서 금리가 좀 자극되고 있어요.
맞아요.
장기 금리가 자극되는 게 자산에게 좋은 일인가요? 그렇지 않을 수 있단 말이죠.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 포인트는 작년부터 우리 시장 좋을 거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좋을 거예요.
네. 네.
그런데 남들이 다 미쳐서 뭔가 가격을 막 하늘로 날리고 있을 때 그거 따라가면 지옥에 빠질 겁니다. 조심하시길.
네. 그러면 제가 하나 더 궁금한 거 여쭤볼게요. 이 코스닥이 가자 가자 좋은데 이게 전체 기업이 골고루 성장한다기보다는 코스피랑 유사하게 특정 기업이 좀 많이 가져갈 것이다. 이게 성장을 많이 가져갈 것이다. 이런 부분은 괜찮은 부분인 건가요?
근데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하루에 코스닥 150, 예를 들어서 뭐 대표회사만 얘기해서 그렇습니다만 삼성운용에서 하고 있는 코덱스 코스닥 150만 하루에 1,000만 주식 사요.
네. 네.
많이 살 때 3천만 주식 사고.
네.
그러니까 이제 금융투자의 매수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악순환 고리가 연결이 되는 건데 그러면 이거는 지수를, 인덱스를 사는 거기 때문에 그냥 수급으로 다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코스닥 150 안에 포함되어 있는 주요 종목 한 50개 정도는 계속 그냥 올라가는 구조라고 봐야 되는데 반대로 여기서 누군가 손실을 보고 아, 레버리지를 썼다가 빼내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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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와르르.
다 같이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변동성을 내가 고려해서 나는 돈이 무한정 많고 빠질 때마다 계속 베팅할 수 있는 사람들은 뭐 사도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네.
별로 권하고 싶지 않지만.
네.
근데 일반 투자자들이 이렇게 고점에 잡아서 만약에 10% 빠지면 그걸 정말 쉽게 버틸 수 있을까? 저는 쉽지 않다라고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 예를 들어서 2차 전지가 다 미쳐가고 돌아가는 상황이라면 괜찮은데 코스닥의 최상위에 있는 에코프로비엠하고 에코프로만 미쳐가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과연 정상인가에 대해서는 정말 차가운 머리를 두고 생각해 봐야 된다는 얘기죠.
네. 그러면 우리가 섹터별로 좀 나눠서 한번 짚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가장 먼저 이제 HBM4 양산이 눈앞으로 다가왔죠. 그래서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이 주목을 다시 받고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아, 저는 이 HBM4 얘기를 하면 하이닉스가 이번에 그 컨콜에서 말장난을 했다.
네. 네. 네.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습니다.
네. 어떤 장난이었죠?
그 하이닉스, 지금 우리가 삼성전자는 HBM4를 가지고, 자신들의 HBM4를 가지고 엔비디아 퀄 테스트를 통과했다.
네. 네.
그래서 2월부터 양산에 들어가서 대량 생산하고 대량 공급하는 건 5월 중순이다. 요 얘기까지 우리 했잖아요.
네네.
그리고 그건 기정사실이고.
네.
근데 이제 그러면 HBM3E에서 엔비디아 물량을 대부분 가져갔던 하이닉스는 HBM4에서 어떻게 되느냐. 컨콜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고객과 협의한 일정대로 양산을 준비 중이다. 그러니까 이게 엔비디아가 준 퀄 테스트, 그러니까 숙제를 다 끝낸 게 아니고 숙제를 다시 하느라 설계 변경하느라 바쁘지만 제출 기한 2월 양산 목표는 어떻게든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아요.
네.
근데 대부분 그 얘기를 듣고 하이닉스의 발표를 듣고 어? HBM4 퀄 테스트 통과했나 보네? 70% 확보했다 그러니까 이건 뭐 기정사실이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지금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얘기를 왜 하냐? 새로운 제품이 나오면 그 하이닉스에 붙어있는 수많은 선단 공정과 그리고 장비 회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그렇죠.
그 회사들이 장비를 공급하고 하이닉스가 그거를 사들인 다음에 대량 양산 체제를 갖춰야 되기 때문에 그 장비 회사들은 선행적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근데 지금 하이닉스는 대량 양산 체제를 갖춘 게 아니라고 판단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하이닉스 목표 주가는 계속 올리고 있잖아요.
네.
하이닉스 목표 주가는 계속 올리고 있어요, 증권사들이.
네.
그럼 그게 되겠냐는 말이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착시를 계속 일으키고 있는 거대한 흐름이다. 이걸 진짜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차라리 HBM4나 안 그러면 지금 뭐 모든 제품이 없어서 못 파는 삼성전자의 장비를 납품하는 회사들이 주가가 올라가는 건 이해가 되는데 SK하이닉스 only 전략을 취하고 있는 회사들이 장비 회사들이 그 주가가 올라간다?
네. 네.
이거는 진짜 생각을 잘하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번에 SK하이닉스도 원시 공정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고 추가적인 시설 투자가 매출의 한 30% 중반 정도 때까지 나타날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청주 15X 공장 같은 경우에도 추가적인 뭐 증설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고요.
네.
다만 이제 미국의 공장을 짓느냐 정도가 아마 진짜 관건이 되겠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인디애나에 지금 짓기로 한 거는 패키징 공장이에요.
네.
그러니까 패키징 공장만으로 과연 트럼프 정부의 압박을 넘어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ADR 원래 하려고 얘기 돌았던 그 자사주 물량은 소각하기로 했고, 그러면 만약에 ADR을 미국에서 정말 SK하이닉스가 한다면 미국의 신규 공장을 놓고 아마 신주 발행으로 갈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오.
그러면 그에 대해서 일정 부분 시장이 반응을 하겠죠.
네.
근데 하이닉스도 어느새 지금
그거 아니면 주가를 받칠 방법이 별로 없잖아요.
그 시총이 지금 벌써 600조가 됐잖아요.
네.
그래서 옛날 같은 경우에 시총이 한 뭐 200조일 때 우리 한 20조 정도 발행해야 돼 그러면 아마 엄청나게 충격을 받았을 텐데 지금 규모가 시총 600조가 됐으니까 20조 정도 만약에 신주 발행한다고 해도 3%예요.
네. 네, 네. 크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아마 영향을 좀 덜 받을 테니까 아마 이런 방향으로 미국 투자를 위해서 할 가능성도 있다 정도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아까 이제 국장이 얘기하신 얘기에 저도 동의하지만 하이닉스도 어쨌든 투자를 일정 부분 늘리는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관련된 종목의 주가가 싸다면 괜찮은데 지금은 삼성향도 비싸고 SK도 꽤 비싼 상태다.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SK하고 삼성전자가 비싸다는 거 아니에요?
네.
이쪽 향 소부장들이 비싸졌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소부장 주의해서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제약바이오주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주도주로 귀환을 하긴 했는데 종목별로 좀 온도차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대응을 하는 게 좋을까요?
이게 이제 굉장히 묘하게 된 게 그동안 알테오젠 시총 1위 종목이었고 그동안 코스닥을 이끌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네. 네. 그렇죠.
특히 재작년에는 뭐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였고 작년에도 괜찮았는데, 근데 이 알테오젠의 핵심이 결국은 그 기대했던 마진율을 받지 못하면서 주가 급락이 나왔고 그다음부터는 뭔가 좀 흔들리는 모습이에요.
네. 네. 네네.
오히려 그러면서 어차피 너 거래소 갈 거니까 지금 코스닥 150의 편입 비율도 바뀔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면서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로 수급에 엄청나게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서 2차 전지가 좋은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키지만 2차 전지도 수급 빼면 정말 좋은가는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 그 다음에 ABL바이오가 작년에 가장 빅히트하면서 지금 주요 바이오 ETF의 거의 대부분 ABL바이오 비중이 제일 높습니다.
네. 네.
그런데 ABL바이오도 결국은 이번에 모멘텀 하나가 축소되면서 주가 변동성이 커지고 있어요.
네.
그렇게 되면 결국은 이 제약바이오라고 하는 것도 뭐 중장기적으로는 좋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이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이렇게 매물 받으면서 흔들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제약바이오는 ETF로 만약에 사신다면 저는 반드시 언급드릴 건 동일 가중일 것.
네. 네.
그러니까 종목별로 막 시총에 따라서 따라가는 그런 건 조금 위험해 보이고 종목별로 동일 가중으로 투자하는 그런 ETF가 제가 한번 살펴봤던 게 아마 타이거 쪽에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네.
미래에셋에서 운영하는 것 중에 제약바이오를 동일 가중으로 투자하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네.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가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코스닥, 지금도 투자하기 늦지 않은 걸까요? 우리가 어떤 섹터 최종적으로 한번 짚어주시죠.
네, 일단 지금 숫자가 코스닥은 따라가는 게 당장은 없어요.
네.
그러니까 반도체도 중장기적으로는 당연히 실적이 올라가서 그걸 선반영하고 있는데 그 속도마저 빠릅니다. 그러니까 코스닥은 작년에 이제 11월 말 12월 초에 저희 방송을 보고 그때 사셨다면 아직도 홀딩해도 되는데 지금 가격에 오늘도 뭐 주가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만 지금 들어가서 뭔가 큰 수익을 내겠다라고 하시면 저는 이건 조금 얘기가 다를 수 있다.
네. 네.
그래서 신규 매수는 조금 어떤 업종이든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고 만약에 정말 자신이 없으시면 종목 고르기가 너무 귀찮다면 코스닥 150을 조정 시에 분할 매수하는 것 정도는 괜찮아 보인다.
네. 네.
매수의 시기는 적어도 연휴 이후 정도가 낫지 않을까.
네.
지금 당장보다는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코스닥 시장에 불고 있는 역대급 랠리와 부실기업 퇴출이라는 강력한 쇄신풍. 결국 핵심은요, 진짜를 골라내는 옥석 가리기입니다. 오늘 짚어본 이 반도체와 바이오주 이런 섹터들의 전략이 여러분의 투자에 흔들리지 않는 이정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경제만담 조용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열심히 살겠습니다.
새벽 3시 차트를 긋고 담배 연기를 뱉어 연준의 발표문 그 인간의 숨은 거짓말들. 세상은 혹시는 말하지만 섭리는 한숨을 쉬지. 엔비디아는 가는데.